저의 꿈은 파티쉐입니다. 저는 제 꿈을 위해 동아리 활동에도 참여하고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빵이나 쿠키를 만들어 친구들과 나눠 먹고 선물도 해요. 멋진 파티쉐가 된 제 모습을 늘 상상하지요. 저와 친구들은 열심히 공부도 하지만 저희의 미래에 대해 정말 많은 고민도 하고 있답니다. 교육청에서는 우리가 고민하는 진로를 준비할 수 있게 필요한 도움과 정보를 모아 지원해주고 있대요. 그뿐 아니라 우리 모두가 부족함 없이 배우고 생활할 수 있도록 따뜻하게 보살펴주고 배움이 느린 친구들을 도와주며 학습 환경은 물론 학력 향상까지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전국 17개 시도교육청의 교육 현장 속으로 떠나볼까요? 머신러닝 엔지니어, 인공지능 윤리검수사를 들어보셨나요? 이렇게 날마다 새로운 기술과 직업들이 생겨나요. 우리가 꿈꾸는 미래도 정말 다양하겠지요? 우리의 미래를 위해 학교에서 진로 교육을 하고 있지만 교육청에서도 AI로 진로 검사, 진로 상담을 받고 진로 진학 정보까지 맞춤형으로 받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는데요. 진로 체험도 게임처럼 가상의 회사에서 실감나게 체험해본다면 정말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교육청에서는 우리가 고교학점제를 잘 이해하고 진로학업 설계까지 경험해볼 수 있는 기회도 많이 만들어주고 있어요. 쉽게 만날 수 없는 프로선수나 연예인, 사진작가, 변호사, 여행 가이드 등 가상 공간이라면 쉽게 만나볼 수 있겠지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고교학점제와 진로 체험이 가능할 수 있었던 건 교육청들의 노력이었네요. 또 하나, 교육청에서는 우리 학생들이 선호하는 직업교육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공업, 보건, 생명과학, 항공, 펫산업까지 미래 유망산업의 포인트를 맞춰 중심학과와 일자리를 발굴하고 취업까지 지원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진로를 준비하면서 필요한 도움과 정보를 모아서 우리의 소질과 적성에 맞는 맞춤형 교육으로 지원해주고 있답니다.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찾아 지역사회와 함께 돕고 보살피며 모두 함께 행복해지는 교육복지활동도 펼쳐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학습과 상담, 돌봄을 지원하고 교육 후견인 역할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외로운 친구들에게 따뜻한 등불이 되어주고 등굣길을 두려워하는 친구들에겐 용기를 북돋아줘요. 이런 친구들에게는 무엇보다도 세심한 배려가 필요하겠지요?
또래 친구들에 비해 한글 읽기를 어려워하고 숫자 계산이 힘든 친구들도 있어요. 교육청에서는 한 명 한 명 정서 심리적인 요인, 특수 요인을 살피고 해결해 나가기 위한 세심한 지원과 배려를 아끼지 않고 있었네요. 학습이 어려운 친구들의 원인을 찾고 수준별 맞춤 지원으로 기초학력을 보장해주면서 교육복지를 지원해주고 있어요. 딱딱한 교실에서 벗어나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는 곳 어디 없나요? 스터디 카페도 좋지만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곳 어디 없나요? 안전하고 편안한 우리들의 아지트, 우리 학생들이 토론도 하고 공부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도 교육청에서 하고 있는 교육복지래요. 우리가 이 사회에 꼭 필요한 직업을 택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진로교육을 통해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들에게 필요한 부분을 찾아 세상과 우리를 이어주는 폭넓은 교육복지를 고민하고 있었어요. 우리들의 꿈이 시작되는 곳, 미래를 그리고 내일을 준비하는 학교, 우리가 결대로 꿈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전국 17개 시도교육청이 언제나 든든하게 지켜주세요.